자, 자, 태, 이연걸의 태극권을 생각하시면서, 와, 절단 났다. 잠깐만. 이 잔소리 사장님 자꾸 이러시면 사십 분간 잔소리가 들어가거든요. 제가, 제가 잔소리도 자존심 상해하지 않으셔야 될게요. 제가 그래도 보리멸은요, 진짜 전국 랭킹에 제가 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제가 보리멸을 오 년간 진짜 깊이 있게 연구를 해서 낚시를 한 사람이거든요. 보리멸 제가 제일 큰 거는 이십칠 센티미터까지 잡아가봤고요. 숭어 새끼의 몸통, 몸통과 크기만한 그 제 기록어도 있습니다. 제가 어느 정도 경력이 되는 그 낚시꾼이었기 때문에, 보리멸은 하늘을 찌른 사람이었기 때문에 잔소리를 해도 자존심 상해하면 안 됩니다. 이거 이렇게 자꾸 놓치면요, 이거 옆에 붙어가지고 계속 잔소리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게, 이게, 이게 어제 같은 경우도 육십 퍼센트 고기를 놓쳤거든요. 그거 다 잡아 올리면요, 막 대박 조황 그냥 나오는데 그, 그 대박 조황 그 지금 손맛만 보고 자꾸 그 릴리즈 해주시면 그, 그 사장님 그 정신건강에는 좋아도 저의 그 앞으로 그 손님들, 손님들이 많이 와야지 외제차도 사고 롤의 그 스킨도 고민 안 하고 롤 스킨도 신규 스킨 나오면 스킨도 지르고 할 텐데, 그 방금 한 마리 놓치는 바람에 제가 손님 비중이 지금 영 점 영일 퍼센트가 사라진 거 알아요? 그걸 올렸으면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어마어마한 손님들이 모집이 되고 그게 됐을 텐데 방금 한 번 놓치는 바람에 지금.